자, 이천십삼 년도 구월 평가원 가형 이십일 번. 그치? 맞아, 맞지? 혹시라도 옛날 책 갖고 있는 사람 있을까봐 얘기한 거야. 이천십삼 년도 구월 평가원 가형 이십일 번. 맞지? 자, 최고차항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있단 말이야. 자, 에프엑스가 몇 차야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자, 삼차함수. 그치? 맞아, 맞아. 맞지? 자, 이것의 역함수를 뭐라고 하자? F inverse x야. 자, 이것의 역함수를 뭐라고 하자? 지엑스라고 하자. 그치? 자, 이랬을 때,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자, 미분 가능하대, 지엑스가. 자, 가조건. 가조건 실수 뭐다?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실수 전체에서 그냥 한번 쓰자. 그냥 all x에서, 모든 x에서 자, 지엑스가 뭐하다? 미분 가능. 자, 여기에서 자, 지엑스가 미분 가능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g prime x가 몇 이하? 자, 삼분의 일 이하. 자, 이렇게 주었단 말이야, 그치? 자, 그리고 다 나조건이, 자, 나조건이, 자, x 몇에 가까이 갈 때, x가 삼에 가까이 갈 때, 자, x 빼기 삼분의 지엑스, 자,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자, 요게 몇이다? 부분의 몇이다? 팔이다. 그랬을 때 에프이를 구하해라 라는 게 문제라고. 됐지? 야, 계산 됐어. 됐죠? 응? 자, 먼저 간략하게 내가 한번 풀어버리면, 봐봐. 이거 솔직히 수투만 가지고도 풀 수 있어요. 간략하게. 응? 간략하게 한번 풀어보면, 자, 에프엑스 몇 차야?
삼,
삼 차 얘들아, 삼 차. 최고차 양인 양음.
영,
야, 최고차 양 삼 차 함수 그래프 모양 어떤 모양이 있는데? 이런 모양, 그치? 요런 모양. 맞아, 맞아.
네,
이런 모양 몇 가지?
세 번,
세 가지 있지? 자, 미분이 영 되는 점이 몇 개냐 따라 달라지지? 기억나 안 나? 나지? 자, 근데 에프엑스 역함수 뭐라고 했으니까? 역, 에프엑스 역함수가 지엑스라며.
식스,
역함수 존재해야 되잖아. 야, 역함수 존재 조건이 뭐야? 내가 이래서 이거 풀이 먼저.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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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현재 일 대일 안 돼요.
역함수의 존재 조건 일 대일 대응. 이거 돼, 안 돼? 안 되잖아. 이거 갖다 버려.
그치? 갖다 버려. 됐어? 자, 모든 x에서 G, 지엑스 뭐가 돼? 미분 가능해야 돼.
음,
잘 봐. 잘 봐. 에프엑스가 삼차 함수잖아. 그럼 그 역함수는 뭐에게 대칭을 그려야 되는데?
음,
와이엑스에 대해서 대칭을 그려야 되지, 그치? 맞아, 맞아. 와이엑스에 대해서 얘를 대칭 그리면 어떻게 되냐? 얘가 와이엑스에 대해서 대칭 그리면 얘 어떻게 되니? F 어떻게 나타나야 돼? 응? 와이엑스에 대해서 대칭으로 그려주면, 와이엑스에 대해서 대칭으로 그려주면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몇이니까?
영,
영이니까. 맞아? 역함수는 어떻게 되겠어? 역함수는? 역함수는 뭐 요런 식으로 그려져야지, 그치? 그럼 요즘에서 어때? 미분 가능해 불가능해 이거? 불가능이죠 이거? 야, 이거 미분 불가능이에요. 이, 이거 접선 기울기 몇 나오는데? 이거 기울기 있어 없어? 없잖아 이거. 안 된단 말이야 이거. 그래서 이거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누구만 되겠어? 얘만 되겠지? 얘 뭐야? 미분 영 되는 점이 없을 때잖아.
없어요.
그러냐 그러냐? 그치? 야, 그러면 봐봐 얘들아. 자, 이게 에프엑스야. 근데 역함수의 미분이 삼분의 일 이하래. 얘들아, 역함수의 미분이 몇, 몇 이하래?
삼분의
삼분의 일 이하래. 그럼 원래 함수는요, 접선의 기울기가요? 몇 이상? 삼 이상이 돼야지. 와이엑스의 대칭이잖아. 야, 와이엑스 이렇게 있어. 이게 삼분의 일이야. 그러면 얘는 삼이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결국 뭐가 된다는 얘기야? 이거 다 안 되고 삼차함수 다 안 되고 요만 되지? 일단 무슨 조건 때문에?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조건 때문에 요 모양 돼 안 돼? 안 되고요.
음,
그치? 모든 x에서 지엑스 보니까 미분 가능이니까 두 번째 모양 안 됐지?
음,
얘만 되는 거지? 내가 지금 수투로만 풀고 있는 거야 지금. 됐어? 자, 그러면 얘만 돼야 되는데 얘가 몇 이하니까?
음,
삼분의 일 이하니까 요 놈은요? 에프엑스는요? 항상 기울기가 삼 이상이 되겠지? 맞아 맞아.
네,
맞잖아. 얘 삼차함수는? 얘는 삼차함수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가 이 모양 이 모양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제일 작을 때가 언제야? 이 모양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제일 작을 때 언제니? 요때죠? 그치? 이때 접선의 기울기 몇이다?
이때 접선의 기울기 몇이다? 삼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 삼이에요. 그치? 자, 그러면 부사이지 여기서? 그럼 몇으로 가냐?
영,
영으로 가잖아. 분자도 영으로 가면 지 삼하고 에프 삼하고 G가 누군데?
영, 같아요. 역함수 같아요.
역함수인데 삼 넣었을 때 둘 뭐 하니까? 같으니까 요거 좌표 몇이겠어?
삼,
삼 콤마 삼이네요. 그치? 맞아 맞아. 맞지? 자, 따라서 에프에스는요? 자, S 몇 가까이 할 때 삼이라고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치? 맞아 맞아. 됐지? 자, 그래서 자 이제 해보면 에프에스 최고차항에서 몇이로 했고 요거 뭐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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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Y 뭐야? 이거 빨간색 직선 뭐 나와? 일단 빨간색 직선 뭐 나와? Y는 기울 몇이고 삼이고 삼, 삼 지나가야 되니까 뭐라 써야 돼?
삼, 삼,
뭐라 써? 삼 엑스 마이너스 몇? 그치? 삼, 삼 지나가고 기울기가 삼의 직선이니까. 됐어? 자, 그러면 자, 무함수 잡아? 무함수 잡아. 이게 에프엑스라며요. 응? 이게 무함수야. 이게 에프엑스잖아. 맞지? 이게 에프엑스인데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 에프엑스 식 모르잖아. 자, 여기 수투 풀, 이번에 수능 볼 때 마찬가지야. 수투 풀 때 여기서 에프엑스 잡으려고 하지 말고 얘 둘이의 무슨 함수? 빼기 함수. 둘 빼기 함수 잡으면 어떻게 되니? 자, 에프엑스 빼기 몇은?
삼,
삼 엑스 빼기 육은, 그치? 둘이 뭐 한 거야? 연립했잖아. 근데 둘이 연립했는데 근이 뭐밖에 안 나와?
이,
무슨 근? 삼중근. 맞지? 최고차항에서 몇이라고 했으니까.
일,
따라서 에프엑스 뭐라 쓸 수, 얘 뭐라 쓸 수 있어, 얘는?
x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
x 마이너스 몇에 삼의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이겠죠? 그치? 지금 내가 수투만 풀어버리는 거야, 지금. 기본적인 뭐 역함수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알고 이렇게 하는 거, 하는 거 가지고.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한 문제 뭐였니?
에프 일
응? 에프 일? 일만 넣으면 되는 거야? 일 넣으면 일 넣으면 마이너스 팔이고요.
마이너스 팔.
일 넣으면 일 넣으면 일 넣으면 삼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몇이 돼야 돼? 십일? 간단하지? 응? 수투로 가도 뭐 풀 수 있다 이다 충분히.
맞죠? 물론 수투에서 이렇게 나오면 안 되지. 응? 하지만 충분히 풀 수 있어. 수투만 개념만 가지고도. 그리고 수투 할 때 마찬가지 얘들아 항상 빼기 함수 활용 잘해주고, 응? 빼기 함수 활용 잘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 알겠지? 모든 x에 대해서 미분 가능. 야, 에프엑스가 삼차 함수인데 중간에 끊기냐? 끊기지 않잖아. 꺾이냐? 꺾이지 않잖아. 자, 요거 중요하단 말이야. 에프엑스가 끊어지지도 않고 꺾이지도 않아. 그러면 그거 역함수도요? 끊어지거나 꺾이지 않아. 그런데 미분 풀, 모든 점에서 미분 가능? 이게 도대체 이게, 이게 왜 나오냐 이거지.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당연한 게 아니야. 응? 알겠어? 우리가 알다시피 이거는 X축의 수직인 직선은 기울기 존재 안 존재? 존재하지 않아? 존재하지 않지? 맞아? 얘는 기울기가 존재하지 않는 놈이잖아요. 따라서 접선이 이렇게 그려지면 이렇게 그래프 이렇게 그려서 접선이 이렇게 그려지면 얘는 이 점에서 미분 가능해 불가능이야? 불가능한 말이야. 그래서 이 얘기가 주어진 거라고. 알겠어? 자, 따라서 만족하는 딱 그래프 하나밖에 안 나오잖아. 그치? 자, 그런 것들 잘 체크들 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수투만 가지고 풀면, 응? 간단하게 이렇게 다 얘기할 수 있다. 알겠지? 알겠냐 모르겠냐? 알겠지? 자, 이거 지운다. 응? 이거 지운다 이제. 자, 이제 미적으로 이제 정확하게 개념으로 이제 풀어가면 미적으로 할 거야 이제. 알겠죠? 자, 역함수가 존재하니까 자, 에프엑스는 무슨 대응?
일
그래서 에프엑스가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되고요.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되고. 그치? 자, 요 가조건이 중요한데. 됐어? 자, 내가 미분적분 나올 때 역함수에 대해 얘기 나오면 항상 어디서 출발하라 했어?
F G X
그치? 합성하면 항상 뭐 나온다?
X
그래서 여기서 출발하란 말이야 항상. 자, 얘의 역함수가 지엑스니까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뭐 해주면?
X
연립해주면 x가 나와야지, 그치? 근데 지엑스가 뭐라고 했으니까 미분 가능, f도 미분 가능이니까 얘 미분하면 되겠지?
팔
그치? 자, 미분해주시면요, f prime 뭐는 지엑스는 몇이 돼서, 아이고, 곱하기 몇이?
G prime
g prime x가 몇?
일
일 되잖아요. 얘 집어넣어 주시면요, 뭐라 쓸 수 있어?
F prime G X
f prime gx 분의 gx 분의 일이 몇 이상, 몇 이하?
삼분의
삼분의 일 이하. 아까처럼 내가 그냥 삼차 함수 그래프 보고 해서 그냥 이렇게 이렇지 않아? 하고 넘어간 거 내가 지금 정확하게 미분으로 증명해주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 결국 f prime 몇이? f 몇이? 지엑스가 몇 이상? 몇 이상? 삼 이상. 그러냐 그러냐, 그치? 자, 근데 잘 봐. 에프엑스에서 최고차항이 몇이 삼차함수야? 일이 삼차함수야. 어? 얘의 치역은요? 모든 실수야. 야, 에프엑스의 치역이 지엑스의 뭐가 되는 거야? 정의역이 되는 거고, 어?
정역,
맞아? 에프엑스의 정의역이 지엑스의 치역이 돼야 되잖아.
지역,
맞아, 맞아. 자, 그러면 자, 여기에서 자, 얘 정의역 몇이냐? 모든 실수야 지금. 자, 따라서 x의 정의역이 뭐니까?
모든 수,
응? 에프엑스의 이거 중요, 중요한 건데 이 색깔로 이거 쓸까? 자, 에프엑스의 뭐가? 정의역이 뭐니까? 실수.
전체,
얘가 실수 전체 all x라고 하자. 실수 전체 쓰자. 실수 전체. 전체. 그러면 지엑스의 치역은요? 실수 전체. 야, 원래 함수의 정의역이 역함수의 뭐야? 치역이잖아. 자, 따라서 지엑스의 뭐가? 치역이 뭐가 돼야 돼? 실수 전체. 얘도 실수 전체. 맞지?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거, 이거 뭐야? 바로 지엑스의 값이잖아. y 값이잖아. 치역이잖아. 그러면 모든 뭐에서? 실수에서 f'이 몇 이상? 삼 이상 이렇게 이 얘기를 해. 맞지? 자, 따라서 우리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다? 되게 뭐라고 할 수 있다? 모든 뭐에 대해서? 자, 여기서 이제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모든 x에 대해서, 그치? 얘를 x로 이제 봐도 되잖아, 이제? 모든 뭐에 대해서? 모든 x에 대해서 f prime x는 몇 이상? 삼 이상 이렇게 써도 되겠지, 그치? 정확해야 돼, 원래. 이 만약에 하나 얘가 이제 뭐 삼차 함수가 아니고 정의역이 정의역, 정의역이 실수 전체가 아니고 이러면 이거 말 안 되는 거야. 응? 알겠어? 내가 수능 문제하고 평가 문제는 내가 정말 정확하게 다 분석할 줄 알아야 돼. 됐지? 이해됐지? 자, 그럼 f prime x가 항상 삼 이상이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삼차함수 이런 모양 돼, 안 돼? 안 되지. 이런 모양도 돼, 안 돼? 안 되지. 여기 미분 영이니까 이제 안 되지. 그치? 어떤 모양만 돼야 이제? 아까 말했던, 그치? 이렇게 스무스하게 올라가는, 그치? 이런 모양만 되겠지, 이제? 그냥 그러냐? 그치?
네,
자, 이제 요거 가자. 이제 이제, 이제 가조건 정확히 다 분석 끝났어. 자, 이제 나조건 가면, 자, 나조건 가면요, 분모의 극한 몇이니까?
영,
영이니까 분자의 극한도 영, x가 삼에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몇이 돼야 돼?
영,
영. 그치? 자, 근데 지엑스가 미분 가능.
영,
그 연속, 연속이가 극한값 함수값하고, 그러니까 우리 뭐라 쓸 수 있는 거야?
오,
에프 삼하고 지 삼하고 뭐 하다? 같다고 쓸 수 있는 거지 원래, 그치? 맞지? 됐어? 자, 따라서 원래 함수하고 역함수하고 삼에서 뭐 하니까?
원래
둘 다 몇이더라? 삼 콤마 삼 지나가겠다, 그치? 맞지? 원래 함수하고 역함수하고 몇을 지나간다? 둘 다 삼 콤마 삼을 지나간다고 얘기할 수 있지? 자, 그러면 자, 얘는요, x 몇에 가까이 갈 때, x 몇에 가까이 갈 때 이제 식 써야지. 어? x가 삼에 가까이 갈 때, 자, 얘 뭐라 쓸 수 있냐? 예, x 빼기 몇 분의 삼분의 에프엑스 빼기 몇 지엑스 곱하기 몇 지엑스분의 일, 그치? 요 값이 몇이더라? 구분의 팔이더라, 그치? 맞아, 맞아. 맞지? 자, 그럼 얘 가면 어떻게 되지? 요거 정리해주면 f prime 삼 빼기 g prime 삼 여기서 되잖아. 뭐 미분 가능이니까, 그치? 이런 기호 나왔다고 해서 다 미분, 미분이라고 쓰면 안 되잖아. 미분 가능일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자, 얘 몇이고? 예. 지 삼분의 일. 지 삼 몇 나왔으니까? 삼 나왔잖아. 따라서 넘기면 몇이 돼? 얘 몇 나와? 삼분의 몇 나오니? 팔 나오지? 맞아, 맞아. 맞지? 자, 그러면 f prime 삼. 자, g prime 삼 몇이야? g prime 삼. 이거잖아, 그치? 자, g prime 삼 빼, 아이고, 빼, 곱하기 빼기 몇? f prime 몇? g 삼 분의 일 이렇게 돼야지, 그치? 얘가 몇?
삼분의 팔,
삼분의 팔. 정확하게 한다. 됐어? 근데 지 삼 몇이니까?
삼,
삼이니까 몇이 되고요?
삼,
f prime 삼, 그치? 그럼 f prime 삼에서 f prime 삼분의 일 뺐더니 몇이야?
삼분의 팔,
삼분의 팔. 한마디로 t에서 t분의 일 뺐더니 삼분의 팔. 따라서 f prime 삼 몇이라는 거 알 수 있어?
삼,
삼이라는 거 알 수 있지? f prime 삼이 삼이란 말이야, 그치? 그러냐 그러냐. 맞죠?
됐어, 여기까지? 근데 최소 몇이라고 했으니까? 삼이잖아, 그치? 삼차 함수 어떤 모양에서 최고차항이 이제 양이 이제 들어가는 거야, 이제 이제 들어가는 거야, 그치? 아까 처음에 아까 처음에 대충 대충 하고 놀아서 솔직히 얘기하면 이렇게 가야지. 접선의 기울기 최소 어디야? 여기죠? 이때 접선의 기울기 최소지? 왜? 이거의 미분이 어떻게 그려지니까? 얘 미분, 얘 미분 요렇게 그려지잖아요. 요 지점이 여기잖아요, 그치? 자, 따라서 이때 접선의 기울기 몇이더라? 몇이더라? 삼이더라, 그치? 이때 접선의 기울기 삼이더라. 맞지? 이거 기울기 몇이고? 삼이고, 얘 몇이니까? 삼 콤마 삼이니까, 그치? 맞아? 얘가 뭐고? 이제 에프엑스고, 내가 아까 처음에 내가, 내가 수투로 그냥 풀었어라고 하는 게 말로 한 거 내가 다 설, 설, 정확하게 뭐 하는 거야? 증명해 보이는 거야. 됐니? 따라서 이제 무슨 함수 잡아주면 무슨 함수 잡아주라고? 빼기 함수 잡아서 해주면 되지. 음, 에프엑스 빼기 삼 엑스 빼기 육이 요식 무슨 식이야? 얘랑 얘랑 연립한 식이지? 근데 근이 하나밖에 안 나오지? 삼중근? 접했잖아, 그치? 따라서 최고차항 계수 몇이니까? 일이니까 x 빼기 삼의 세제곱이다, 얘가, 그치? 이렇게 된 거야. 물론 수투만 가지고도 할 수 있지만 수투만 갖고 얘기했을 때는 이제 또 여러 가지 뭐 대충 하고 넘어간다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근데 자, 미적으로 얘기하면 원래 이제 미적이 미적이 x니까 왜 역함수 미분은 수투 아니잖아? 어? 그래서 정확하게 미분으로 내가 다 보여준 거야. 물론 수투만 가지고도 할 수 있지. 얘들 아까 맨 처음 한 것처럼. 음? 삼차 함수의 개형들만 생각해주고 역함수가 yx에 대해서 대충 그려진다는 거 생각해주고, 그치? 그런 것들만 생각해주면.